허경민이 1번입니다. 중견수 정수빈, 3번에 우익수 민병헌입니다. 자, 송창식의 9월은 9월 1일 구원 등판, 2일 구원 등판, 3일 구원 등판, 4일 잠깐 쉬고 오늘 선발 등판이에요. 1번에 정근우, 2번 권용관, 3번 정영석. 자, 이 한화를 상대로 5경기에 나왔고 평균 자책점은 4.31을 기록을 하고 있는 이현호입니다. 이제 5구째 퍼 올린 타구 역시나 21타수 2안타. 2루수 오재원이 아웃카운트를 처리를 합니다. 김혜성의 2루수 플라이아웃, 아웃카운트는 원아웃이 됩니다. 등치고 장구치고 도랑치고 가재잡고까지 했었어요. 지금은 어우, 풀카운트 스윙 삼진! 끝내야죠 여기서. 자, 밀어친 타구 유격수 키를 넘었습니다. 아, 이러면은 좌중간을 완전히 가려고. 자, 두 명은 안 되죠. 자, 일단 이 좌중간을 완벽히 가르는 안타를 허용을 하면서 오늘 선취점은 한화이글스 겁니다. 강아지발이 개 강아지발 나이스! 유격수 키를 넘기는 안타. 허경민의 중전 안타. 어제의 타격감을 오늘도 가지고 옵니다. 허경민. 자, 잡아당긴 타구 2루는 못 던져요. 자, 정수빈이 일단 최소한의 진루타까지는 만들어냈습니다. 잡아당긴 타구 우익수 앞 안타. 허경민은 홈을 3루를 돌았고 홈으로 들어갑니다. 자, 추격점을 만들어내는 김현수. 스코어 2대1. 1볼 스트라이크. 자, 이거는 스트레이트 볼넷인데 이 선발 투수 이현호 선수를 빠르게 내렸습니다. 그리고 마운드에 올라온 투수는 노경은입니다. 아, 이 두 타자 연속 볼넷입니다. 풀카운트 스윙 삼진. 송주한테도 안타를 얻어맞았습니다. 우리 좀 방심하면 안 돼요. 잡아당긴 타구. 송주의 김혜성 선수죠. 김혜성의 3런이 여기서 나옵니다. 자, 스코어는 5대1이 됐어요. 잡고 갑시다. 아하. 자, 이제 타석에 송주인데 번트 됐습니다. 양의지 2루로 높아요. 높아요, 높아요. 하고 있지 못해요, 노경은. 정근우 번트. 아하, 이거 뭔가요? 이렇게 서두를 필요가 없었거든요. 어차피 3루와 2루의 승부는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는데 이거는 아니죠. 이건 진짜 아닙니다. 자, 이렇게 되면 또 무사 만루 그리고 중심 타선으로 이어져요. 피치 스윙 삼진! 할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 현재 노경은의 제구가 몹시 흔들리고 있거든요. 자, 당겼고 6. 자, 2루는 던지지 못했고 하지만 아웃카운트와 점수 하나를 바꿉니다. 스코어 6대1. 이제 투아웃입니다. 스윙 삼진! 자, 노경은이 이 만루의 위기에서 한 점만 허용했습니다. 2구째. 자, 밀어친 타구 다시 한번 안타. 허경민 중전 안타. 낮아요, 볼넷. 정수빈이 일단 기회를 클린업으로 연결을 시켜줍니다. 두 타자 연속 출루. 이 기회를 좀 살려줘야 돼요. 아, 이건 아니죠. 초구부터 높게 뜬 공, 그리고 인필드 플레이가 선언이 됐습니다. 2사의 주자 1, 2루 김현수! 스윙 삼진. 결국 얻어맞는다는 거예요. 지금은 자, 위험했어요. 자, 노경은이 이제 더 이상 실점을 허용을 하면 오늘 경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당긴 타구 1, 2루 빠지는 안타. 자, 이 펜스까지 굴러갑니다. 김혜성이 타구를 제대로 확인을 못했고 이러면 주자 3루 2루가 되죠. 홈까지 들어올 수 있는 타구였어요. 자, 당긴 타구 정면. 자, 오재원이 1루로 아웃을 시킵니다. 아하, 몸에 맞는 볼이 나옵니다. 초구. 아, 2루 잡아서 1루로 더블 플레이! 더블 플레이! 엔젤 경학! 엔젤 경학이 이 위기를 두산에서 구해줍니다. 상대로 좀 강했던 정수빈인데 밀어친 타구. 자, 좌중간, 좌중간, 좌중간 완벽하게 가릅니다. 정수빈 2루까지. 자, 1루수 정면. 조바깥 낮아요. 스트레이트 볼넷. 원볼 원 스트라이크에서 이제 3구째입니다. 아, 지금도 높이 떴어요. 내야에 떴습니다. 좀 지켜보겠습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지금도 높은 공 건드렸어요. 중견수 플라이 아웃으로 이번 이닝도 득점에 실패를 하는 두산 베어스입니다. 캐스터는 이승재 자키와 함께 하시면 되고요. 지금은 잡아주지 않았네요. 자, 지금은 걷어 올린 타구 좌중간을 완벽히 가릅니다. 자, 이렇게 되면 또 정현석이 3루까지 가겠죠? 홈까지 들어왔네요. 김명성이 올라왔습니다. 평균 자책점 11.25, 9경기를 통해서 1승을 거뒀고, 이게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아주려면은 지금은 잡아당긴 타구 중견수 멈췄습니다. 그대로 담장을 넘어갑니다. 이성열의 쐐기를 박는 투런 홈런, 스코어 9대1로 벌어집니다.
자, 김명성도 나와서 결국 실점을 하고 맙니다. 자, 이 가장 불안하다는 점이 이거죠. 이승재 자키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잡아당긴 타구 좌익수 잡지 못합니다. 좌중간을 완전히 갈랐고 펜스까지 굴러갑니다. 홍성흔이 2루까지. 자, 오재일 원볼 투 스트라이크 3구째를 맞습니다. 내려친 타구 높게 떴어요. 야, 우리 공격 좀 더 하자. 아, 진짜 증없네, 증없어. 추격할 수 있는 기회에서 더블 플레이가 두 번씩 나오면서 결국 오늘 자멸했다는 거죠. 생명 이글스파크에서 한화의 경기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자, 초구 김용관이 잡아서 1루로 오늘 경기 이렇게 종료가 됩니다. 최종 스코어 9대1로 오늘은 한화이글스가 두산베어스에게 승리를 가져갔습니다.